노자는 도덕성을 중요시했지만 무리하게 추구하거나 강요하지 않는 것이 올바른 도덕적 태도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인간이 자연스럽게 지니는 선한 본성을 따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살아가면서 자신의 본성을 깨우치고 선한 행동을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자의 이러한 생각은 현대사회에서도 매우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리하게 선한 행동을 강요하거나 역할을 부여하는 것보다 자신의 본성을 찾아가면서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이 더욱 진정한 도덕성이 될 것입니다. 노자는 또한 도덕성을 추구함에 있어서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도덕성을 강요하거나 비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대신에 우리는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현대사회에서도 중요한 가치입니다. 강요하거나 비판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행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따라올 수 있도록 모범을 보여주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노자의 가르침을 따라 무리하지 않고 바득바득 애쓰지 않아도 되며 자신의 본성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선한 행동을 하여 도덕성을 실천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자는 또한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는 것이 도덕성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내면의 평화와 조화를 이루는 것이 바른 행동을 하여 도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출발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노자의 이러한 생각은 현대사회에서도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내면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어렵지만 조금씩이라도 시간을 내어 내면을 바라보며 성장하는 것이 바른 도덕적 태도를 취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노자의 가르침을 따르면서 무리하지 않고 바득바득 애쓰지 않아도 되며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며 선한 행동을 하여 도덕성을 실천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